오늘의 요리, 황태 비지찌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찬물에 황태채를 5분 정도 불린 뒤 물기를 짜주세요. 황태채를 건져 가시를 제거하고 잘게 찢어줍니다. 김치는 송송 썰고 대파는 어슷 썬 뒤 홍고추, 풋고추는 어슷 썰어 씨를 털어주세요. 볶은 콩가루에 황태 우린 물을 넣어 섞어줍니다. 이렇게 콩가루를 미리 풀어놓아야 끓는 물에 넣었을 때 덩어리가 생기지 않아요. 냄비에 참기름을 두른 뒤 다진 마늘, 어슷 썬 대파를 넣어 볶다가 김치를 넣어 볶아주세요. 여기에 잘게 찢은 황태를 넣어 볶다가 황태 우린 물을 넣어 한 소끔 끓여줍니다. 중불로 줄인 뒤 콩비지를 넣어 10분 정도 끓여주세요. 물 섞은 콩가루, 새우젓을 넣어 섞은 뒤 풋고추, 홍고추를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뚝배기에 푸짐하게 담으면 황태 비지찌개가 완성됩니다.